이 황건적의 난 이거 누가 왜 일으킨 건가요, 최효종 씨?
이 황건적의 난 뭐 삼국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당시 그 궁에는 십당시가 부정부패를 일삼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나라의 재정이 어려워지고 이 백성들이 살기 힘들어집니다.
그렇죠.
그러자 어떤 그런 백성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이 장각이라는 사람이 태평도라는 종교를 만들어서 백성들을 선동을 하죠. 그래서 이 머리에 이 띠를, 황색 띠를 두르고 반란을 일으켰다고 해서 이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
네, 그때 태평도라는 신흥 종교가 나라를 이렇게 좀 무너뜨린 난을 일으켰는데
네.
네.
영향력이 진짜 굉장했던 것 같아요.
작품에 묘사된 그대로죠. 이제 나라가 이제 망조가 들어서 한 나라가 이제 400년을 갔거든요. 400년 정도 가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도 나이가 들면 이제 죽을 때가 되듯이 왕조도 마찬가지거든요. 흥망성쇠라는 게 있는 거죠. 그 망조가 든 세상이니까 뭐 당연하고 사람들 사는 게 힘들어지고 부정부패 심해지고 뭐 그런 가운데 이제 또 반란도 막 일어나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었겠죠.
근데 이 당시 이 민중 봉기에 대해서 황건적이다. 그러니까 도적으로 취급을 하는 데가 있고요.
네.
황건군이다. 그러니까 정식으로 뭐 나라를 세웠다거나 아니면 뭐 대의명분이 있는 군이다라고 표현하는 곳이 있어요.
군일 것 같은 게 군가도 있었대요.
<laughs> 아, 군가 있으면 다 군인가요?
아, 그래요? 군가가?
노란 샤스이
네. 하나, 둘, 셋, 넷.
말 없는 그
네.
아우, 졌다.
사나이 훌훌 있었어요. 황건적 군가
좋죠?
이건 좀 그런데요.
그죠? 와, 서윤이가 봐도 아니면 이거 큰일 났는데, 이거는.
<laughs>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있었어요.
아무튼 중국 왕조가 대대로 보면 망할 때 항상 나오는 게 환관 아니면 외척 뭐 이런 얘기들이거든요.
환관. 네.
반란.
반란.
네.
환관이 먼저 나오고 외척이 나와서 둘이 싸우다 보면 여기저기서 반란이 일어나고 이게 아주 그냥 전형적인 스토리인데 한나라도 피할 수가 없었네요.
반란 일어나고.
근데 사실은 그 환관하고 외척의 어떤 그런 발호라고 그러죠.
네.
그런 게 나타났던 것은 황제가 일찍 죽었기 때문이에요.
어린.
황제는 오래 못 살잖아요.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이제 운동하고 소식하고.
운동해야죠.
그렇죠.
네.
조금 먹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황제는
네.
안 움직이고 많이 먹죠.
반대잖아요. 정반대로 사니까. 그 와중에 또 밤에는 또 할 일이 많아요.
늦게 자죠.
그 많은
아.
아, 네.
그러다 보면 호색한이죠, 호색한.
오래 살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.
예. 아, 그러면 운동 될 텐데 아니에요?
예?
무슨 운동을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
<laughs> 네.
네네네네.
아.
뭐 그렇다고 치고.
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.